영식이 쟤 왜 쟤 맨날 빠져? 쟤는 뭐 장애 있다고 무슨 뭐 대빵이야?
그러니까요. 네, 독립 IRTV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보거스이고요. 네, 네. 제가 그 형님들하고 싱가포르를 또 다녀오고 홍콩에도 다녀오고 저 한 4년 전에 일본에도 갔다 왔어요.
그거 다 페이스북으로 본 것 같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래서 그 전 총장님께서도 이렇게 여행을 많이 다녀오신 것 같은데 어디 갔다 오셨다 그랬죠?
뭐 저도 사실은 여행보다는 저는 일하면서 출장을 많이 다녔었는데 그 최근에 제가 그 해외에 있는 어린이들 돕다가 그래도 아프리카 몇 번 다녀왔죠.
네. 아프리카
네, 아프리카를 다녀온 게 다른 사람하고 좀 다른 것 같아서 네, 그건 좀 자랑스럽긴 합니다.
봉사로 다녀오신 거죠, 그러면?
저야 일이니까 저는 일하러 간 거고, 네, 그 봉사로 가시는 분들을 모시고 저는 일을 하러 다녀온 것이 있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지금 아무래도 일로 가셨다 그러면 그 우리나라하고 거기하고 현지 그런 게 많이 비교가 되셨겠어요. 어느 게 많이 달랐나요?
제가 그때도 옆에 친구들하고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아프리카도 그 54개 나라가 있고요.
네.
엄청나게 큰 대륙이에요. 뭐 지구상에서 어떻게 보면 진짜 가장 큰 대륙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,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그 깊이 깊이마다 문화가 그 민족 그 종족마다 다 있고, 그 저는 그 중에서 딱 다섯 나라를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그렇게 짧게 출장 다녀온 것밖에 없는데요.
네.
제가 다녀온 데가 남수단, 에티오피아, 우간다, 르완다, 케냐 이렇게 다섯 나라 다녀왔습니다.
음. 아, 저도 솔직히 예, 부럽네요.
부럽죠? 어, 부러우라고.
네. <laughs> 아니, 그게 사실 왜냐면 제가 이렇게 보면 여행 갔다 온 게 저는 복지가 잘 돼 있다고 돼 있는 나라만 갔었어요.
<laughs> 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이게 생각해보면 여행 경비가 비싸요.
네네.
근데 아프리카는 좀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지만 조금 여행 경비로 따지면 이렇게 조금 네.
아, 네. 비행기 값이 내가 볼 때는 여행 경비보다 더 비쌀 건데. <laughs> 사실은.
그래서 그러니까 네.
어쨌든 가는 건 그렇고, 네, 거기 사는 사람들은 뭐 힘들 수 있죠. 네, 네.
그래서 차이가 있어서 한번 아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현지 사정이랑 이 장애인들의 생활하기 많이 불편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쉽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음.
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지. 그래서 거기에서 궁금하기도 했고 그래서 여쭤봤습니다. 예.
그 예를 들어서 에티오피아 같은 나라는 그 시각 장애가 상당히 많으세요. 네, 시각 장애가 그 햇빛 때문에도 그렇고 거기 어르신들 되면은 거기 우리가 그 북한에도 그 나무를 떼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북한 가면은 뭐 자연이 너무 좋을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 연료가 없어가지고 산에 있는 나무를 다 땔감으로 쓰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연기 때문에 그 집에서 이제 그 막 불을 피우고 그러니까 그 연기가 안 나가가지고 그분들이 눈이 안 좋은 거거든요.
아, 네, 네, 네. 아,
그 아프리카의 어떤 그 수도 말고 수도는 그래도 뭐 저 큰 빌딩들도 있고 그런 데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근데 딱 수도만 벗어나면 제가 갔던 나라들 대부분은 그 그냥 허허벌판에 집 몇 개 두둑두둑두둑 있고 그 도심 그 수도에서 조금 벗어난 도심이라고 해도 사실 몇 개 가게 정도 모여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많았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그 집집에서 그 이 음식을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화덕이 바깥에 있는 데도 있고 아궁이 뭐 이런 게 집 안에 있는 것도 있어요. 그 움집 같은 거.
그죠.
예. 그 안에서 불을 키우고 애기들 뭐 밥을 먹이고 거기서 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추우면 또 아프리카도 추워요. 뭐 이렇게 항상 뜨거운 건 아니고 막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는 아주 고도도 높고 굉장히 겨울도 있고 춥거든요. 거기 가면 계속 그 이 나무 연료를 갖다 떼니까 이분들이 그 연기에 눈이 계속 그 상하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 이제 시각장애인분들이 많으신데 그래서 그분들한테 우리나라의 많은 사회복지기관들에서 그 이 시각 치료를 해드린 부분들도 많이 있었고, 그 다음에 뭐 슬픈 이야기지만 거기에서 거기는 그 손발에 대해서 그 이 정치나 이런 부분 때문에 그 좀 비의도적으로 잘린 사람들이 많으세요.
음, 아,
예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, 그 이 장애도 많으시고 또 거기는 그 주로 오래된 도시들이 많거든요.
네.
오래된 도시들은 예를 들어서 수동 휠체어도 다니기가 어려워요. 전동 휠체어는 정말 <laughs> 다니기가 불가능하고 전동 휠체어를 만 대를 보내주면 그분들이 뭐 편할 것 같다?
그러겠네요.
뭐 전력 이전에 길 때문에 전동 휠체어가 아마 그거에서 다니기 어려울 거고 수동 휠체어도 다니기 어려운 언덕에서부터 그 이 길이 움펑움펑 패이고 그래가지고요. 이렇게 한국같이 그래도 한국이 그래도 좀 최근에 많이 좋아진 거죠.
음,
그래서 거기에는 그 장애 있으신 분들이 아직은 바깥에 그렇게 편하게 다니실 수 있는 환경은 지금 아직은 상당히 아니다. 네, 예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제가 출장 다니면서 그 마을에서도 굉장히 그 이 그 장애하고 환자하고 좀 구별됐었을 때 지금 당장 어디 병원에 가서 막 수술해야 되고 치료받아야 되는 친구들 말고 장애 단계에서 저희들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봤었을 때 그런 친구들도 그 보면은 어떤 그 이 생활하는데 사실 너무 불편하죠.
네, 네.
저희가 관광 간다고 하기가 사실 좀 민망한 어떤 그런 부분들도 좀 있긴 있었던 것 같아요.
아.
아프리카에 가셔갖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하셨다 그러는데, 그러니까 이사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되게 인연이 되게 오래된 걸로 기억을 이렇게 말들이 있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예, 그러니까 인연이 알기 전부터 제가 한사랑마을에 있었는데 그 당시에 또 그쪽에서도 일을 하셨다고.
인연이 알기 전부터. 한 사람 마을, 네. 그 당시는 아니에요.
아, 그 당시는 아니고, 예,
그 후에 최근에 이제 제가 그 무교동에 사무실을 두고 있는 이제 그 한 단체, 어린이를 지원하는 단체에 있었는데 거기서 그 경기도 광주에 한사랑 마을 운영을 하고, 근데 거기에 갔는데 영식 씨가 거기 어렸을 때 계셨다고 그 기록이 있는 거예요.
예, 네, 네, 네.
그래서 제가 너무 반가워가지고, 그래서 제가 그때 독립연대 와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던, 네.
아, 네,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제 기록 거기 들어간 기록이 90년도 4월에 들어갔대요.
그러니까, 90년 4월.
네, 근데 그 지금 그 가수 윤종신 아버님이 저를 데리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, 네, 네, 네.
그래가지고 그래서 어렸을 때 그분 때문에 연예인들을 많이 봤어요.
아, 정말?
도지원도 보고 뭐 안재모도 보고 많이 봤.
그러니까 이름 그렇게 함부로 하시면 안 <laughs>
<laughs> 많이 왔었어요, 옛날에. 제가 20년 전이니까.
네, 네, 네.
예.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부터 또 관심이 또 장애인분들한테 관심이 많으셨던 것 같아.
네, 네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희가 재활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시설이라는 부분이 있을 때 그 시설이 예를 들어서 있어야 되느냐 없어야 되느냐도 이제 뭐 얘기도 많이 있고, 근데 그 시설에서 저희들이 뭐 또 그래도 규모나 이런 부분이 돼서 어떤 재활에 대해서 노력을 한다 그러면 저는 그 다음 단계가 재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인 어떤 그 교육을 하고 그 실질적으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투입을 또 해낼 수 있는 어떤 그 사이클이 만들어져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장애 단체 쪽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항상 관심도 있고 그런 쪽에 대해서 제가 뭔가 좀 할 일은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뭔가 이렇게 우리 영식 씨처럼 멋지고, 능력 있고,
아유, 능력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똑같이 사는 건데 뭐.
여행도 많이 하고
여행은 사실 <laughs> 입은 까다롭습니다.
입도 까다롭고, 그러니까 이런 양반들한테 저희들이 경제적인 어떤 그 노력을 조금 더 할 수 있게끔 그 IT라든가 뭐 어떤 기술 지원을 하거나 또는 그 로드맵을 이분들이 실질적으로 어디 회사만 들어가면 끝이 아니고 어떤 그 이 직업만 가지면 끝이 아니라 거기서 돈을 더 벌 수 있게끔, 회사를 들어가면은 승진도 할 수 있게끔, 평가도 잘 받을 수 있게끔, 그 다음에 자기가 또 어느 정도 단계가 되면 다른 사람들의 매니저도 될 수 있게끔, 그냥 비장애하고 장애하고 비슷한 어떤 환경을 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장애 쪽은 뭐 어디 하나만 갔다 하면 그냥 평생 직장, 평생 그 자리에 있으면은 자기가 이제 만족할 것처럼 돼 있는데, 저는 저희부터 그런 것을 좀 고쳐야 된다 생각해요.
<laughs> 네. 네네. 음. 네.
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도 이제는 슬슬 저희 스스로도 저희가 좀 로드맵도 만들고 저희가 그 다음에 나는 그 다음 단계는 내가 뭘 할까? 그 다음 단계는 내가 뭘 할까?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여기서 좀 더 내가 개발을 할까? 이런 부분을 하면 저는 장애 있는 분들도 상당히 바빠질 거로 생각하고 그러면 제가 좀 덜 부러울 것 같아요.
맞아요. 제가 제 아는 지인 얘기인데, 제가 아는 지인이 이제 그 어떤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.
네.
근데 그분이 지금 10년 이렇게 되게 오래 일을 하셔가지고, 근데 일을 하는 게 어떠냐 물어보니까 되게 힘들대요.
네.
물론 그 비장애인하고 장애인하고 그런 업무적인 차이도 있지만, 그 업무적인 차이인 것보다 장애인이 그 취직을 했는데 다른 분들은 비장애인들은 이직을 좀 쉽게 생각하시는데 이제 비장애인 그러니까 장애인분은 이직을 하는 게 어려우니까 평생 직장처럼 해갖고 이걸 그만둬야 되나 고민을 해서
네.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. 네. 네, 그러니까, 네. 네. 그럼 그 회사에서 그걸 고맙게 생각해주면 좋은데,
네, 그렇지 못하니까 좀 네, 그렇지 못한 게 <laughs> 그렇지 않은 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
그렇게 생각하는 회사들도 많이 있겠죠. 네. 고맙습니다. 그래 주시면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도 자꾸 예를 들어서 장애가 있다 보면, 예를 들어서 이제 영식처럼 휠체어를 타거나, 그랬을 때 우리가 회식을 갈 때, 또는 등산도 많이 가고, 또는 뭐 어디 그 해외도 많이 가고 할 때 내가 좀 복잡해졌을 때 사무실 대기라던가, 그런데 그런 것이 되풀이 되다 보면 나 스스로 막 회사에서 어떤 일이 생길 때 그 담당자들 덜 불편하게 하려고 나는 그날 집에 무슨 일이 있어요.
네, 네.
저는 그때 감기 걸릴 것 같아요. 라고 해가지고 먼저 막 감기를 예상해서 빠져. 예를 들어서.
<laughs> 아, 예.
근데 그것을 자꾸 되풀이 되면 아무래도 뭐 회사 그 하나의 문화 같이 열심히 하자라고 막 으쌰으쌰하고 그러는데
네.
그 나의 어떤 그 좋은 배려가 거기 있는 친구들 동료들한테는 잘 전달이 안 될 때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
영식이 쟤 왜 쟤 맨날 빠져? 쟤는 뭐 장애 있다고 무슨 뭐 대빵이야?
그러니까요.
뭐 쟤는 항상 빠져도 돼? 야, 쟤는 불이익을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되면 나는 정말 회사를 위해서 뭔가 내가 그래도 빠져주는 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나중에 결과는 길게 지나가고 가면 저만 그냥 오해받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 않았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슬슬 저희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거기 그냥 가서 거기서 호텔에서 안 올라가고 그냥 숙소에 있고 거기서 내가 또 뭐 다른 일이라도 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예를 들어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조금 더 그전보다는 적극적으로 저희도 물어보고 회사 가서도 저 승진하려면 뭘 해야 되라고 물어보면 되지 물어보지도 않고 거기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은 그거는 장애 비장애를 떠나서 그거는 직장인으로서의 그 이 자세가 좀 안 돼 있다.
음, 음. 그렇죠.
예, 물어보고 나는 뭐가 불필요한지, 나는 평가를 왜 저렇게 받는지, 나는 왜 거기서 항상 뒤에 있는지, 나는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그걸 혹시라도 몰라서 물어보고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확, 아, 그건 안 되는 거죠. 네, 네.
그러니까 말씀 듣고 보니까 장애인분들도 장애인 당사자들도 그 나름의 준비를 해야 되고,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 그래, 거기에 맞게 대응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이제는 뭐 SNS라던가 뭐 인터넷이라던가 유튜브라던가 저희도 지금 유튜브 하는 거잖아요.
음, 음. 네, 네.
그러니까 저희도 주고받고 하는데 이제 뭐 또 이거 나중에 영어로, 저는 영어로도 조금은 할 수 있으니까 글로벌로 저희가 외국 애들하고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아프리카 친구 보고 싶으면 걔도 불러서 하면 되는 거예요.
아, 네.
줌 이런 거 하면 되는 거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 예.
못하는 것은 이제 핑계. 그렇죠?
네, 어떻게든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.
당연하죠. 그리고 그 뭐 꼭 뭐 그런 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 이런 얘기를 안 해도 하고 싶을 때 옆에서 사람들이 그걸 알아서 연결해 주려고 그러지. 장애도 그렇잖아요.
네.
내가 뭐 도와달라고 할 때 도와달라며요.
네.
근데 내가 뭘 하겠다고 하지도 않으면서 사람들한테는 나한테 뭐 내놓으라고 하면은 그리고는 나중에 안 줬다고 하고 그거는 아닌 것 같아서 우리가 직장 생활이든 어떤 그 경제 환경에서도 우리 스스로 뭐 싸우고 이런 걸 떠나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좀 가급적이면 긍정적이고 밝게 어느 마지막 순간에 뭘 이야기하지 말고 좀 미리미리 저희들이 또 조직에서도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하게 되면 그 바깥에 좋은 사람들도 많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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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실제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몰라서 못하거나 해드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사실 상당히 저는 많이 봤고, 그래서 네, 네.
네. 그 방법이 어려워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예.
안 해봤으니까. 안 해봤으니까.
네.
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정말 죄송한데 뭐 지금까지 그랬다 하더라도 앞으로는 좀 더 도전해보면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음. 네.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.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. 네.
아, 네, 오늘 말씀 너무 많았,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했죠.
네. 아니요, 아니요.
네.
이렇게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셔서.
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그때는 말을 좀만 할게요.
네. 네. <laughs> 아니요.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상입니다.
네.
네.
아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